안녕하세요. 음, 이 카드 많이 보셨을 겁니다. 어, 일루, 일루미나티 카드인데요. 그 박쥐 그림이 있고 뭐 이상한 악마 형상이 있고 또 좋은 건물이 하나 보입니다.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이 건물이 그냥 음, 뭐 미국에 있는 뭐 유명한 건물인 줄 알았는데 이게 찾아보니까 이 건물과 굉장히 비슷하죠. 그런데 이 건물이 우한에도 있었습니다. 어, 요번에 있었던 우한, 우한시에도 이것과 똑같은 건물이 있었습니다. 뭐 일루미나티 카드에 대해서 저는 뭐 믿진 않지만은 이런 또 재밌는 것이 또 보게 되니 아주 재밌게 봤습니다.